튜버 30문답 준비됐어?
네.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토리태리.
성별은?
여자.
키는?
163?
몸무게는?
비밀이야.
생일은?
7월 7일.
혈액형은?
A형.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laughs>
좋아하는 음식은?
고기.
좋아하는 색깔은?
민트색.
좋아하는 노래는?
가요?
좋아하는 애니는?
귀칼.
좋아하는 게임은?
곱치 배그.
싫거나 무서운 건?
곤충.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우리 트리토치 분들.
취미는?
게임하기, 방송하기.
듣기는?
디자인.
성격은?
털털함.
MBTI는?
ISFP.
목표는?
대기업 되는 거.
이상형은?
착한 사람?
애교 타임 갑니다.
절대 없어요.
뱅온 인사, 방종 인사, 주로 어떤 방송 해?
테아토하. 테바토바. 배그방송.
해보고 싶은 건?
합방?
어떤 버튜버고 싶어?
열심히 잘하는 사람.
팬덤 이름은?
트리아토치아.
마지막으로 자기 PR 타임. 하나, 둘, 셋, 고!
안녕하세요. 트위치 유튜버 버튜버 겸 토리테리라고 합니다. 저희 방송 많이 와주시고 같이 시청 많이 합시다.